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참이슬 외칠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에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에 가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에 속히 오리라. 내 직분 지켜서 주눈에 맡긴 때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86편 6절부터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사와 같음도 없나이다. 주여 주의 지으신 모든 열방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리이다. 대저 주는 광대하사 기사를 행하시오니 주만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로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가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음부에서 건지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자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 86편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끝이 없으시며 측량할 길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만 우리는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환난과 아픔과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모든 것들을 다 덮을 수 있음을 말씀하죠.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라고 히브리어로 말합니다. 자비와 친절과 선함과 사랑을 뜻하죠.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친절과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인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속성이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는 다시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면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져야 됩니다. 보면은 참 자신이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물론 많지요. 자기 자신을 자기가 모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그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들어줘야 되고 함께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늘 하나님과 입장 바꿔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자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무엇을 하나님과 나누고 있을까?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바로 우리는 이 인자하심을 깊이 깨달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 영이, 내 영역이, 내 삶이 더욱더 풍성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7절에 보면 환난 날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인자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말합니다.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으라. 환난이 아직 찾아오지 않아서 부르짖지 않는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우리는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하나님 앞에 말씀드릴 때 보면은 거룩하고 그냥 어찌 보면은 그냥 자기의 체면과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차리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전쟁이요 환난입니다. 근데 그걸 알지 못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걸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백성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현실이죠. 우리는 바로 오늘도 내일도 모든 삶 가운데 지금 세상의 전쟁 가운데, 영적인 전쟁 가운데 내가 환난을 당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믿는 사람들이 환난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50편 15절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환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물밑에서 도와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에게 손을 펼치사 그 모든 환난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쁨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쁨을 얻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내가 기뻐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케 하시면, 하나님 자신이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풍성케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나 절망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은혜 받고 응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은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길을 인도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길을 인도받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인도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나의 형통과 나의 어떤 삶을 인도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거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아니, 잘못된 믿음이 아니라 정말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도할 때 하나님, 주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를 늘 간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이끌림을 하나님 주십시오. 그 이끌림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는 길은 환난의 길이 아니라 승리의 길이요, 찬양의 길이요, 영광의 길이요, 축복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내 뜻을, 내 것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거죠. 바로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나를 성공케 해달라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 내가 하고 있는 직장의 생활이, 모든 것들이 형통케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셨잖아요. 세상의 사람들도 그렇게 구하고 있다. 너희도 어찌 똑같이 그런 것을 구하느냐고 책망했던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임을 우리는 다시 이 새벽 시간 깨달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건져 살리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길 원하시지요. 우리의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내 육신이 잘 돼서 범사가 잘 될까요? 아닙니다. 내 영혼이 잘 돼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께 드려져야 내가 건짐받아서 내 육신의 문제 모든 것도 해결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겸손한 영혼을 건지시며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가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음부에서 건지셨습니다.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가 크사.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깨닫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건지신 그 하나님을 내가 깨닫는 겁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하나님께 드려짐이, 모든 사람들에게 그 함께함이 소홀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얘기하죠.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말로는 잘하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영혼이 겸손해야 됩니다. 오늘도 겸손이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오시는 목사님들 잘 섬기기를 바랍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다. 이건 뭡니까? 나는 양보하고 먼저 섬기는 겁니다. 예, 그들의 마음에 기쁨이 올 수 있도록 섬기는 거죠. 이게 바로 영혼이 겸손한 자가 육신을 다스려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는 교만한 자를 앞에 두지 아니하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앞에 두지 않습니다. 강포한 자의 무리가 우리의 영혼을 피폐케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들의 편에 서서 우리의 영혼이 정말 피폐되지 않도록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16절부터 17절을 보면 죄에서 돌이키시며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속에 이 죄에서 돌이켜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 사랑하심이, 그 지혜로우심이, 그 인도하심이, 친절하심이, 선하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바로 죄에서 돌이키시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영혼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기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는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면서 그 인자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살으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구약시대만 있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호와 하나님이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습 그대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찾아야 우리가 예수님 가운데 우리도 똑같은 인간인지 그 예수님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야 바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인자하심을 다 가지시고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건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만왕의 왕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천지의 모든 것들에 다스리는 왕이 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도 똑같은 인간이지만 그 성정을 갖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문을 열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인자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름다운 교회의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처음으로 오시는 손님들입니다. 아니, 목회자들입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원수마귀가 떠나가고 부흥의 역사가 또 영적인 흐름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시고 모든 영역에서 인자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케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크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으로 나를 덮어주셔서 잃어버렸던 나의 신앙, 잃어버렸던 나의 잘못된 모든 신앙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오시는 목사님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큰 은혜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영적인 지각 변동이 일어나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교회로 더욱더 굳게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